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하물며 박근혜 이명박 때도 불량식품 부정식품 단속하라고 해도 제대로 안 했다는 거 아니야. 검찰은 물증이 없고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했대. 말이 되냐고. 오백 명이 피해를 봤는데. 윤석열 불량정치?
네.
쩍벌정치라고 이름 붙이려다가 좀 지저분해서 불량정치로. 네.
아.
자, 정말 저는 이 기사 한번 보실까요?
조국이 불붙인 윤석열 부정식품 발언 논란 정치 쟁점화.
조국 장관이 페북에서 당시 매일경제 기사를 링크해서 포스팅하면서 많이 알려졌고 기사가 다시 쓰여지기 시작했는데 이른바 가요로 따지면 역주행이 걸린 거예요.
네. 음.
근데 여기서 보면 윤캠프의 대응 자체가 너무나 한심하고 후집니다.
네, 보름 전 기사 왜곡 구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죠. 이제 요 말 때문에 이게 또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윤 캠프 측이 부정식품과 관련해서도 부정식품이랑 불량식품이랑 혼라, 혼선을 해서 우리를 오히려 공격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불량식품보다 부정식품이 더 나쁜 거예요.
음. 음.
식품법상에 위반한 거니까 부정식품은 확실하게.
네.
근데 그건 말이라고 하면서 해명을 하는 거야.
음.
해명이 더 큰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보름 전 기사인데 왜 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왜 매일경제는 윤석열의
윤석열의 부정식품 발언을 지면에서 뺐을까?
한 시간 이상 인터뷰를 해서 그 중에 일부만 기사화를 했다고 주장하는 거야, 자기들은.
음.
근데 사실은 자기네가 찾는 기사의 방향과 달라서 안 썼다는 거잖아요. 이게 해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음.
왜 뺐냐 그랬더니 당시 제작 책임자였던 정치부장은 어, 한 시간 이상의 인터뷰 내용 중에 지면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취사 선택한다.
음.
취사 선택했다. 지면상 짓지 못했다라고 이제 해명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어떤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면이 제한됐을까요?
음.
지면이라는 건 윤석열 정도 되는 현재 정치 아젠다의 가장 중요한 스피커잖아요. 근데 한 시간 인터뷰에서 지면이 부족해서 다 못 썼다. 이건 개소리죠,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네.
왜 안 썼냐면 자기들이 봤을 때 윤석열의 부정식품 발언을 하면 윤석열한테 대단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경제지 입장에서 부정식품의 위해성을 누구나 잘 알 텐데 이거를 그대로 말한 대로 써주면 또는 말한 걸 검증해서 아예 조져버리면 윤석열한테 매우 큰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알아서 빼준 겁니다. 마사지를 한 겁니다.
음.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일경제와 관련해서 기사를 쓰지 않았다라고 하는 비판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언론이 거의 오랜만에 대동 단결해서 만평을 쓰고 있습니다. 언론들 중에서 그나마 좀 만평은 조금 더 진보적이거나 리버럴하거든요.
네.
국민일보 보면은 서민호 작가인데요.
음, 미국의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 님이 말씀하시길 먹고 병 걸려 죽는 거면 몰라도 없는 사람은 그 아래라도 선택할 할 수 있게 해줘야 한다. 그래서 내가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애쓰고 선택의 자유 몰라 먹어도 안 죽는다고. <laughs>
부장, 부정 불량식품 업자가 지금 조사를 받으면서 오히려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그런 내용.
네. 네.
그런가 하면은 경향신문에서는 먹는다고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닌데 라며 부정식품 발언을 한 어, 윤석열을 녹는 하드 불량식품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음.
서울신문 같은 경우에 서울신문이 사실 조금 중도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친검 반정부 쪽으로 좀 해석이 되는 기사들을 많이 써왔는데 오랜만에 서울신문의 만평은
네. 음. 네. 술 한잔하면서 사람 만나는 윤석열을 그려놓고 지나가는 사람이 아 그래서 요즘 윤석열 당적이 두 개다. 국민의힘 그리고 주당. <laughs>
<laughs> 네, 별로 크게 웃기진 않지만 세태를 잘 반영을 한 한겨레 그림판 볼까요?
음. 네. 없는 사람은 부정식품이라도 라고 하면서 부정식품 만드는 걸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요. 윤석열차에 올라탄. 이게 이제 그 설국열차를 표현한 것 같은데.
설국열차에서 이 그 바퀴벌레로 만든 단백질 덩어리를 기차, 그렇죠.
네. 음. 아, 그 양갱 같이 생긴. 네.
기차 아래쪽, 이른바 그 서민 칸에 내려보내는 공정을 지켜보고 있는 윤석열.
네.
한겨레 어, 인문학적인, 영화를 포함한 인문학적인 또 위트가 있는 만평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전반적으로 어, 부정식품, 불량식품 발언이 어, 일파만파 어, 커지고 있죠. 음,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취권, 대표적인 취권으로 알려진 신지호 의원, 술 먹고 폭탄주 열 잔 마시고 엠비씨 백분 토론에 출연했던 신지호.
음. 생방에 가셨다는. 네.
어, 정말 윤석열과 정말 매일 마실 것 같아요, 요즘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왠지 뭐 윤석열은 항상 그 유튜브나 이런 걸 너무 많이 본다고 하니까 그 신지호 의원도 또 이제 그 구독자 되게 많은 유튜버시잖아요.
어. 아우, 종편도 많이 나오고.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보고 이제 뭐 같이 연락해가지고 이제 친구가 돼서 최고의 술 친구를 서로 만나지 않았을까요?
네. 제가 방송을 옛날에 신지호 의원이랑 같이 한 적이 있어요.
네.
어, 술 되게 좋아합니다, 진짜. 얼굴이 이렇게 빨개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신지호가
예. 그러니까 좀 평소에 근데 말씀하시는 것도 약간 이게 뭔가 이게 거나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예, 약간 좀 알코올 톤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해명을 잘못했어. 어? 가난한 사람들은 부정식품, 불량식품이라도 받아서 나름대로 끼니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 불가피한 현실이다. 이런 걸 좀 지적했으니까 이해를 좀 해줘야 된다 라고 해명을 했는데, 이게 이제 이른바 푸드뱅크를 얘기한 거거든요.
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긴급 구난 구조 차원에서 식품, 식품 지원.
음.
근데 보건복지부 정책비서관께서는 이 푸드뱅크 일지라도 유통기한이 지난 건 안 받는다. 그리고 최소 삼십 일 이전 유통기한 남은 것에 한해서 기부받고 있다.
음. 음.
이천십오 년부터. 그러니까 아직까지 술에 덜 깬 거야, 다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어, 윤석열 부정식품에 추미애 장관은 제조 유통하면은 사형, 무기징역도 줘야 된다. 음식 갖고 장난하면은 사형이라는 거죠.
이거를 먹는 거 가지고, 그렇죠.
근데 이거는 중국에서도 중국이 이제 음식 갖고 장난을 많이 쳐가지고 막 그 이상한 분유 먹어서 아이들이 막 단체로 죽고 기형아가 태어나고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요.
음, 많이 치죠.
그래서 그런, 그런, 그런 음식도 아닌 음식을 제조한 사람들 다 이제 사형에 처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럼요.
네.
이거 제일 중요한, 오죽하면은 하물며 박근혜조차도 이거 최악의, 최악의 국가가 나서서 단죄해야 될 범죄로 규정을 했었는데, 조국 장관이 지금 불량식품이랑 부정식품이랑 다르다라고 신지호가 주장하는데, 이 부정식품 같은 경우에 신지호 주장으로는 먹어도 안 죽는 거, 뭐 삼백 그램이라고 했는데 뭐 한 이십 그램 모자란다든가, 하자가 먹는 것과 관련 없이,
음. 사 대 악으로 규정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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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영양제라고 해서 팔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뭐 캔디류 정도.
음, 그렇지. 그 정도가 부정식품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사실이 아니다.
예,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예.
거짓말이다.
음.
왜냐하면 윤석열이 말한 부정식품이라는 건 법률 용어로서 보건범죄 단속에 관한 특별조치법 제이 조에 규정된 부정식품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법률가니까 서로가 잘 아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이 식품위생법상 규정되어 있는 기준과 규격을 어기고 제조 가공한 식품을 말하는 거야. 부정식품이라. 그러니까 뭐야?
음.
이 신지호가 생각하는 부정식품보다 윤석열이 말한 부정식품이라는 것이 식품위생법상 정해진 기준과 규격을 어기고 제조 가공된 거니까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거야. 따라서 부정식품이 불량식품보다 훨씬 더 나쁜 거지.
음.
불량은 좋지 않다는 뜻인데 이 부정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법에 정한 기준과 규격을 어긴 거니까 먹으면 잘못될 수 있는 거예요. 법률적으로도 불법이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조국 장관이 신지호의 허위 취중 발언까지도 팩트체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 그 잘못된 말을 했으면 차라리 그냥 미안하다라고 하지.
음.
이거를 어떻게든 뭐 자기들 유리하게 바꿔보려고 하니까 또 계속 거짓말하게 되죠.
또 술 취한 친구 하나 더 나왔어요.
네, 이영. 어, 윤석열 부정식품 발언, 밀턴 프리드먼이 책임져야 한다. <laughs> 이용에 이어서 이영. <laughs>
<laughs> 이영에서 이영인데 와이티엔 라디오에 김남국이랑 붙었대요.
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거는 뭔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했다는데.
어쨌든 이 부정식품 발언에 대해서 이 발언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이었는데 이영 의원이 어, 윤 전 총장이 예시를 든 내용 안에 있는 것을 어, 윤석열 전 총장의 어떤 철학이나 기준점으로 가져가는 것은 정치권에서 페어플레이 같지는 않고요.
네. 음.
그렇다면 밀턴 프리드먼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이런 말장난이 좀 정말 싫어요.
음.
옛날 정치하는 사람은 과거엔 이랬는데 말이 명확해야 되거든.
이게, 이게 약간 이, 이준석이 토론할 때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윤석열의 철학이나 기준점으로, 기준점은 뭐야?
맞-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거를 기준으로 뭐 국정 운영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 이게 없는 말이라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예시를 든 내용 안에 있는 것은, 그러니까 윤석열이 예시를 든 내용 안에, 그러니까 윤석열이 한 말은 윤석열의 철학이 아니다, 이러는 거잖아.
<laughs> 음.
그지? 철학이나 기준점으로 가져가는 것은 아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윤석열의 한 말이 윤석열의 철학에 근거한 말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페어플레이가 아니다.
음.
그러니까 윤석열이 한 말은 윤석열이 생각이 아니다라는 뜻이야. 지금 얘 말은. 윤석열이 한 말은 윤석열의 생각이 아니고 밀턴 프리드먼이 한 말이니까 밀턴 프리드만한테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 말입니까?
음.
어? 저는 말이, 말이 불확실하고 불투명한 사람 제일 싫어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진실은 매우 명쾌합니다.
음.
아주 심플해요.
그러니까는 말을 복잡하게 하는 놈들이 사기꾼이라고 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냥 지시는 지시를 좋아하는 사람이 돌려서 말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딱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저는 쉽게 말해주는 사람이 좋죠.
쉽게 뭐라고 얘기하는 게 좋습니까?
예. 좋아한다.
아, 여러분들 아셨죠? 어렵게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예.
어렵게 계속 돌려서 얘기하지 마세요.
음. 음.
쉽게 얘기하세요. 윤석열은 생각이 없다. 그냥 책 보고 한 얘기다. 그 책 저자한테 가서 뭐라고 그래라.
어, 그치. 읽은 책이 그거 하나라 그렇다. 미안하다. <laughs>
아, 진짜 얘네 동네 애들은 정말.
아, 근데 좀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렇고, 뭐 오늘 그 뉴스공장에 조해진 의원 나왔더라고. 조해진 의원도 그렇고, 뭐 신지호 의원도 마찬가지고, 다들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쉴드 쳐주느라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고생이 많지.
예, 안타까워요.
지금 언론들은 쉴드 쳐주면 안 되잖아.
예.
이런 상황이면 이런 예시를 계속 보내드려야 되는 겁니다.
음.
이게 지금 이천십구 년 기사인데요.
음.
풀무원에서 학교 급식을 제공을 했는데 이천이백 명의 학생들이 무려 식중독에 걸렸어.
<gasps> 아.
그때 당시에 검찰이 이 식중독 균이 검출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대기업이라는 이유로 처벌하지 않았다. 이게 다 검찰이 처벌하지 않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처벌 안 했겠지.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옛날에 여러분들 이 생각 나시나 모르겠는데 햄버거병이라고.
아.
윤석열이 오십 전짜리 햄버거를 먹을 자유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 어, 용혈성 요독증후군, 이제 이른바 햄버거병이라고 하는 이거 안 익힌 패드, 패드를 잘 안 익혔을 때 생기는 병인데, 그죠?
음.
미국에서도 이런 증상이 있었는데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당시 피해자가 오백 명 넘게 발생을 했어요.
음.
근데 문제는 검찰에서 조사를 했는데 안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저런 생각을 하는데 프리드먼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하물며 박근혜 이명박 때도 불량식품 부정식품 단속하라고 해도 제대로 안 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맥도날드 정도 되는 대기업에서 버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겨서 오백 명이 피해자가 나와도 검찰에서 제대로 했겠냐고. 안 했겠죠. 그래서 실제로 검찰은 물증이 없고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불기소 처분했대. 말이 되냐고, 오백 명이 피해를 봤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어, 재조사를 벌였는데 이천십구 년에 검찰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고 나온 맥도날드 전 팀장, 맥도날드 전 팀장이 제이티비씨와 인터뷰를 했는데 이게 덜 익은 패딩이 없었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이게 실제로 요 패드가 육십팔 도에서 대장균이 죽는데 이거를 빨리 많이 햄버거를 만들려면 낮은 불로 빨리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미국의 경우에는 육십팔 도 이상에서 대장균이 죽는데 그 이하에서 패티를 가공해서 덜 익은 채로, 어, 판매했다가 문제 생긴 거거든요.
음.
여하튼 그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중요한 부분과 관련해서 맥도날드 전 팀장이 덜 익은 패티는 없었다라고 검찰에서 허위 진술을 했다. 그러니까 덜 익은 패티가 있었던 거지.
어.
이 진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재조사 끝에 그냥 피해 어린이들과 의료 비용을 지원해주는 정도로 합의하는 것으로 마무리됐고 여전히 책임자는 제대로 처벌하지 않은 검찰.
음. 음.
대한민국 불량 검찰 윤석열. 윤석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이 없다는 거죠.
네, 자기랑 그냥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끝으로 저희 고발 뉴스 함께 해주고 싶으신 분들 고발뉴스 닷컴에서 구독 후원 받고 있습니다만 온라인이라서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ARS 전화를 개통했습니다.
네, 일팔칠칠에 공칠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바로 후원을 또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기구독 후원 회원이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ARS 일팔칠칠에 공칠팔육에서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